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이나 파산의 경우에는 요건이나 제도의 차이는 있지만 면책을 받으면 모두 탕감이, 부채가 탕감이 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 소득이 있어서 일정한 급여가 발생이 된다고 하면 무조건 개인회생을 하고, 개인파산의 경우에는 소득이 있다고 하면 절대로 신청할 수 없는 제도로 인식을 해서 이에 대해서 상담을 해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 개인회생으로 할지 또 개인회생 파산으로 할지 정하는 기준과, 또 소득이 있다면 무조건 개인회생을 하고 또 소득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개인파산을 신청, 신청할 수 없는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인회생을 할지 또 개인파산으로 할지 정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어, 가용소득의 유무입니다. 어, 그런데 소득이 있다고 무조건 개인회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어, 파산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소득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무조건 신청할 수 없는 제도도 아닌 것입니다. 어, 개별적인 사안에 따라서 요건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일부 사무소에서는 소득이 있느냐 여부만 가지고 어, 개인회생, 개인파산을 구분하는데, 어, 이런 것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좀 세분화해야 됩니다. 자세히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요. 가용소득의 유무입니다. 가용소득이라는 것은 소득과는 좀 차이가 있는 것인데요. 어, 가용소득이라는 것은 자신의 한 달 수입에서 어, 최저생계비를 제외하고 나머지가 있는 경우 이를 가용소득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가용소득이 있느냐 여부에 따라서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구분해야 합니다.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혼 후에 자녀 한 명과 살고 있는 신청인이 매달 백육십만 원인데 개인회생을 해야 할까요? 이렇게 문의해 오셨습니다. 이, 이런 사례의 경우에는 소득은 백육십만 원이지만 이 인 가족 최저생계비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치면요, 백팔십오만 이천 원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백육십만 원에서 백팔십여만 원의 최저생계비를 제외하면 남는 금액이 없는 것이지요. 이렇게 가용소득이 없게 되면 어, 소득은 있지만 파산 신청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이런 사례에서 어, 파산 신청이 가능함을 알려드리고 절차를 진행해서 면책을 받게 해드린 사례였습니다.
또 두 번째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요. 어, 신청인의 경우에는 배우자, 배우자는 무직이었고요. 또 미성년 자녀가 있는데 이백만 원의 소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 배우자나 자녀를 포함해서 삼 인 가족으로, 어, 최저생계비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는 이백삼십구만 원 정도 되는데요. 예, 이백만 원에서, 어, 이백삼십만 원을 제외하면 남는 금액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배우자를 부양가족으로 산정하지, 한절, 산정할지 여부입니다. 배우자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부양가족으로 산정하지 않는 것이 원칙인 것이죠. 그런데 이 사례에서, 어, 배우자가 근로능력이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러한 것들을, 그러한 상황들을, 어, 적극적으로 소명하고 자료를 취합을 해서 결과적으로, 어, 파산 면책을 받게 해드린 사례였습니다. 당연히 배우자의 경우에는 부양가족에 포함이 돼서 삼 인 가족 기준으로 최저생계비를 정하게 됐고, 그 최저생계비가, 어, 수입은 이백만 원이지만 이백삼십만 원의 최저생계비를 지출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가용소득이 없어서 소득은 있지만 이런 경우에도 파산 면책을 받게 해드린 사례였습니다. 이와 같이 단순히 소득이 있느냐 여부에 따라서 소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개인회생을 해야 하고, 또, 어, 파산 신청을 하려면 소득이 전혀 없, 없어야 된다, 이렇게 신청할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 만약에 개인 파산을 신청하면 많은 제-, 제약이나 불이익이 또 있을까요? 어, 개인 파산을 신청하면 불이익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파산 신청 후에 면책을 받으면 아무런 제약 없이 어, 사회생활을 할 수 있고 불이익이나 법률상 제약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어, 개인 파산 사건의 장점으로는, 어, 개인 회생 사건보다 면책 기간이 짧다는 것입니다. 어, 채무 금액에 또 제한이 없죠. 어, 개인 회생은 인가까지 약 팔 개월이 결-, 걸리고 면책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삼 년 동안 변제를 완료해야 면책이 됩니다. 이에 반해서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어, 신청하고서 대략적으로 육 개월 정도면 면책까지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직장을 다니면서 수입이 있는 경우에, 어, 개인 회생을 해야 할지 개인 파산을 해야 할지 고민인 경우, 또 수입이 있으니까 당연히 개인 회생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 개인의 개별적인 또 구체적인 요건에 따라서, 어, 수입이 있어도 위와 같이 개인 파산을 진-, 진행해서 면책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상담을 받고 요건이 된다면은, 어, 개인 회생보다 개인 파산을 진행해서 면책을 받고 모든 부채를 탕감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소득이 있지만, 어, 소득이 있어도 무조건 개인 회생을 해야 하는 것인지, 또 파산 요건이 돼서, 어, 소득이 조금이라도 있지만, 어, 파산 요건이 돼서 절차를 진행해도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